어, 오늘 본문 말씀에는 어, 그 예수님께서 사역 가운데 가르치는 사역과 그리고 치유하는 사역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는 일들을 이 땅에서 어, 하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그 중풍병자와 그리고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사건을 어, 다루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인물들이 있어요. 또 한 부류의 인물이 있는데, 그 질병이 낫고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어, 예수님을 계속 어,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장면 속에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이 있고, 그 모습을 보면서 의심의 눈초리로 어떻게 해서든지 저 예수를 어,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깎아내릴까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어, 그렇게 머리를 굴리고 있는 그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은 장면을 바라보면서 어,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오늘 그러면 일단 십이 절에 있는 말씀부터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들 옛날에 어떤 몸에 질병이 있거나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고 하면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가치관은 뭐냐면 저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 벌을 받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병 환자가 있잖아요. 이 나병 환자도 마찬가지예요. 가슴, 이 나병 환자는 이렇게 자꾸 감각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점점 썩어 들어가면서 손가락도 떨어지고, 뭐 팔도 떨어지고, 막 귀도 떨어지고, 코도 떨어지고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죽음에 이르기까지 가는, 근데 감각을, 어, 감각을 느낄 수가 없다고, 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렇게 나병 환자들만 따로 이렇게 모아서 생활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들은 거룩하지 못하다. 그리고 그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가 죄를 범했거나 아니면 그 부모가 죄를 범했거나, 요 말씀이 우리가 다른 복음서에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부모가 죄를 지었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이 죄를 범했으면 이런 질병들이 걸릴 수 있다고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나병에 걸린 이 사람들은 항상 자기 자존감이 완전히 바닥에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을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대면해서 얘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돼버리는 거죠. 항상 날마다 손가락질을 받아야 되고, 너는 죄인, 이렇게 어, 낙인을 찍어서 마치 다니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사, 삶은 몸도 아프고 괴롭고 하지만 가장 이 나병 환자가 가지고 있었던 건 뭐냐면 이 마음의 질병이겠죠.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배척당할 뿐만 아니라 죄인이구나, 나는 죄인이구나, 항상 죄책감에 빠져 살아가게 되는 사람이고, 이 나병 환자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보더니 엎드려 구해서 이런 어, 간구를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들 이 장면에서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말을 하잖아요. 이 말이요, 어떤, 어, 어떤 마음으로 이 예수님께 간구했을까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나를 완전하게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구나 라는 온전한 믿음으로 백 퍼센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한테 이렇게 왔었을까요? 아니면 어, 이 나병 환자가 이 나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뭐 주술사를 찾아갔을 수도 있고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갔을 수도 있고 어, 그렇게 했었는데도 안 낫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또 다른 방법 차원에서 예수님한테 간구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뜻인 거예요. 주님 원하시면, 원하시면 저를 좀 이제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어, 이 나병 환자가 이렇게 했었을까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것을 묵상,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나병 환자의 이 심정이요. 그러니까 두 번째처럼 주님 원하시면, 원하시면 고쳐주시고 그렇지 않으시면 뭐 저야 뭐 이렇게 살아왔으니까요. 뭐 그냥 이렇게 나병 환자가 어, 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안 들었어요. 어, 왜냐하면 자, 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였다 그러잖아요. 엎드려 구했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서 계신 것에 그 발 앞에서 지금 어떻게 행동한 거예요? 완전히 자기 자신을 낮춰버린 거죠. 엎드려서, 완전히 바닥에 엎드려서, 여러분들 엎드려서요, 예수님을 이렇게 똑바로 <laughs> 이렇게 쳐다볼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엎드린 상태에서 서 있는 사람을 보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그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저분을 이렇게 쳐다볼 수도 없는 상황에서 그냥 간구하는 거죠. 정말 간절하게 간구하는 거죠.
이 나병 환자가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어, 간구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손을 대시면서 내가 원하니까 어, 깨끗함을 받아라. 그랬더니 곧 나병이 떠나갔다고 그래요. 나병이 떠나갔다. 나병이 떠나갔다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이 사람의 나병이 치유가 됐다고 하는 것에서는 멈추지 않아요. 그 사람을 얽매이고 있었던, 그의 생각을 사로잡고 있었던 그 정신적인 고통마저도 예수님께서 다 치유를 해주신 거예요. 그가 정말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었던 족쇄와 같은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고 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주님 앞에 간구함으로 인해서 그의 질병과 그의 정신적인 고통 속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주님을 만난다는 거는요, 이런 역사가 있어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사로잡으셨던 생각의 질병들, 정신적인 질병들마저도 다 떠나가게 합니다. 성경에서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이 성경에서만 말씀했었다고 하면 우리가 왜 예수를 믿어요? 이것은 이 성경 안에서만 갇혀있는 예수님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여러분들에게도 지금 이, 이 사건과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주님, 지금도 일어나고 있군요. 지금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군요. 그런 고백으로 우리가 삶을, 믿음의 삶을 한 발 한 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병 환자가 이제 치유받고 이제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에게 그렇죠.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마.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고 그냥 제사장 앞에 가서 너의 깨끗한 몸을 보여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예수님의 이 사건, 이 소문이요, 완전히 사방팔방에 다 소문이 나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세요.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더라. 이 소문을 듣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기저기 병들어 있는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었는데 가만히 있을 그 환자들이 어디 있겠냐고요. 전국에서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만 만나면 이렇게 치유가 되는데 가만히 있을 환자가 어디 있겠냐고요. 정말 목발직고로서라도 막 찾아왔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 완전히 몰려왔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왔다고 그래요. 다 모여왔다. 예수님 앞에 다 모여왔다.
그러면 그때 예수님께서요, 이 사람들, 모여오는 사람들에게 한 명 한 명 전부 손을 얹으셔서 안수해서 전부 다 낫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능력도 계신 분이시고. 그런데 예수님의 태도가요, 어떻게 하시냐면 십육 절을 보세요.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뭐 하셨대요? 기도하셨대요. 어, 여러분들 예수님이 이 세, 우리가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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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예수님의 스케줄을 따를 수는 없어요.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늦은 시간까지 예수님은 쉬지 않고 사역을 이어가시죠. 그런데 반드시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 뭐냐면 아무리 바쁜 스케줄과 바쁜 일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되시는 그분과 대면하는 것, 대화하는 것, 그분과의 시간을 <clears throat> 갖는 것을 절대 어, 빼놓지 않으세요. 반드시 그 스케줄에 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왜냐하면 저는 이거에 그냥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좀 피곤하셔서 잠시 이들과 떨어져서 충전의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하셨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가만 묵상을 해보면 예수님이요, 지치실 분이 아니세요, 사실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사역을 하시면서도 지치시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실 분인데 왜 이 시간을 가졌는가? 이것은 우리를 위해서라는 생각이 번뜩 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왜냐하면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수없는 스케줄을 따라서 살아가는 인생이구나. 그런데 반드시 쉬는 시간이라는 것이 필요하겠구나. 그 쉼이라고 하는 건 육체의 쉼뿐만 아니라 뭐의 쉼이에요? 우리의 영적인 쉼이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더 쉬지 않고 사역을 하실 수도 있었어요. 더 큰 역사를 이루실 수 있었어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기적을 보여줄 수 있었다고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신 거죠. 영적 채움, 뭔가 채워지는 것, 영적인 채움을 그 시간을 가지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요, 바쁘게 살면요, 어, 더 많은 결과물을 낼 수 있어요. 그렇죠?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서 더 많이 어, 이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맞아요. 그렇지만요, 반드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육체는 쉬지 않고 정말 어떻게 해서든지 훈련시켜서 강인한 체력을 갖게 해서 정말 어, 끝없는 스케줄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영적인 존재는요, 반드시 영적 채움이 있어야 돼요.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만 채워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만. 우리가 주님과 독대하고 주님과 대면하고 주님과 대화하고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찬양을 들으면서 내 영적인 채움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돼요. 이것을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일부러 사역을 더 펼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하나님과 대화의 시간을 가지신 거예요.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어요. 기도 시간 반드시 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시간이 너무나 힘들면 이 시간만이라도, 이 새벽 시간만이라도 여러분들 기도 시간을 반드시 가지셔서 영적인 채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요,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또 다른 하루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하루가 이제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되셨는데 거기서 가르치셨는데 거기에 누가 나타나냐면 바리새인하고 율법교사가 아, 등장을 해요. 자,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의 눈빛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의심스러운 눈빛을 가지면서요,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있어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동, 이때 누가 등장하냐면 중풍병자를 어, 걸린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중풍병자, 예수님이 가르치고 있는 이 장소에 이 중풍병자도 낫게 하기 위해서 어, 친구들이죠. 침상채 들고 왔어요. 그 주변에 어, 친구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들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들어갈 수 없으니까 지붕을 뜯어버리고 집 위에 올라가서, 그 침상 그거 되게 무거웠을 텐데 그걸 어떻게 끌고 올라갔는가는 모르겠지만 지붕까지 올라가서요, 그 지붕 다 뜯어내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이 침상째 그대로 내려보낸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그 중풍병자를 보면서 이, 이 너를 지금 침상채 내려보낸 그 사람들을 보고 너에게 죄를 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서 뒤집어졌어요. 누가 뒤집어졌게요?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뒤집어졌어요. 예수님께서요, 죄 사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일부러 사용하십니다. 일부러. 누구를 위해서냐면 이 침상째, 침상을 어, 가지고 온 그 도움을 준 사람들하고, 그리고 중풍병자인 그 사람하고, 그리고 지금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 이 세 부류의 사람을 위해서 일부러 죄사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 던질게요. 당사자가 아닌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어요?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 저 사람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당사자가 아닌데. 그런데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죄사함이 벌어졌어요. 죄사함. 죄사함의 권세는요. 이십사 절을 보세요. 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죄사함의 권세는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상황에서 죄사함이 일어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당사자가 직접 고백해야 되잖아요. 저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저는 이제부터 주님 앞에 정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충성을 맹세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한 사람에게 죄, 주님이 죄사함이라고 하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중풍병자, 그가 고백한 게 아니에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도움을 줘서 온 거지. 그런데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죄사함의 권세는 우리 이성하고는 전혀 다르게 작동을 해요. 죄사함의 권세는 누구냐면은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죄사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 이 장면을 보고 율법교사와 이 바리새인들이 열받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절 보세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 하나님만이 죄 사함의 권세가 있는데 너가 도대체 누군데 죄 사함을 주느냐는 거예요. 죄 사함을. 그러니까 이, 사, 이 바리새인과 이 율법 교사들은요, 죄 사함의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건데 그것이 누구에게만 주어졌냐면 제사장에게만 그 권한을 줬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율법교사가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그러니까 여기 생각에 머물러 있던 사람, 율법이, 율법을 행해야만, 율법을 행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율법을 순종하고 율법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만 오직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죄사함을 주시는 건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죄사함을 줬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이 바리새인과 율법교사가 아, 지금 찬스다. 예수를 잡아 버릴 수 있는 찬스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 이런 상황에서 중풍병자 환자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율법교사와 그리고 바리새인과 그리고 예수님 이 사이에서 이 중풍병자가 한 행동이 뭐냐면, 지금 누구 말을 들어야 되나? 율법교사 <laughs> 말을 들어야 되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되나? 이 고민을 하다가 예수님을 선택하게 되죠. 이십사 절에 보니까, 자, 이십사 절 마지막 보니까 예수님께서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중풍병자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거죠. 그동안에 관습적으로 알아왔고, 그동안에 이 중풍병자도 자기가 죄인이기 때문에 중풍병에 걸린 줄만 알았었는데, 예수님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하다 보니까 이 자기 자신을 그동안에 얽매이고 있었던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주님을 따라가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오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그 역사하심, 예수님의 인도하심, 예수님의 그 기적과 같은 그런 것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것, 아니면 계속 끊임없이 그동안에 해왔었던 관습에 따라서 그렇게 생활을 할 것인가. 하나님의 기적과 멀, 기적과는 상관없이, 예수님의 인도하심과는 상관없이, 여러분들 오늘의, 오늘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치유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지실 거예요. 그 순간에 여러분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주님 앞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권세, 죄 사함의 권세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께만. 그 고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